초반 라인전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면 어떠한 플레이를 해야 할까요? 주도권의 중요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사일러스 대 아칼리 구도. 좋은 딜교환을 통해 라인 푸시 주도권을 가져오는 사일러스. 이후 선이랩을 잡자마자 강하게 압박하여 라인을 타워까지 밀어넣었습니다. 이때까지는 매우 잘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사일러스는 문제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접 챔프인 사일러스는 타워에 있는 적을 견제도 못하고 시간 낭비를 해버립니다. 라인을 밀어넣고 아칼리가 CS를 먹는 동안 와드를 했어야 했는데 말이죠. 결국 리신에게 손쉽게 갱을 당해버리며 모든 스펠이 빠지고 죽는 최악의 경우가 되어버렸네요. 푸시 주도권을 잡고 라인을 다 밀어넣었는데 말라이너 견제를 못하는 상황이라면 상대 정글이 올 수 있는 곳에 와드를 하러 가주세요. 안전한 라인전 구도가 형성될 것입니다.